재밌는 얘기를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아이가 어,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하나님이 할아버지를 만드셨죠? 어, 그럼 하나님이 만드셨지. 아, 그러면 우리 아빠 엄마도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그 할아버지가 물론이지. 하나님이 만드셨다. 그러면 어, 저도 하나님이 지으셨겠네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 할아버지가 그래, 너도 하나님이 지으셨단다 라고 이제 대답을 하자 그 아이가 이제 한참 동안 이 생각을 하더니 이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는 솜씨가 점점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라고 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웃어주셔서. 네, 웃길 바랍니다. 네, 목적이었습니다. 웃기는 게. 네. 어, 여러분, 우리 이렇게 서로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을 만드신 하나님의 솜씨가 놀랍습니다. 네, 네, 놀랍습니다. 네, 참, 네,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네, 우리 하나님이 사람을 아름답게 지으셨습니다. 어, 믿으십니까? 안 믿는 분도 조금 계시는 것 같은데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창조하신 다음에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어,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이 세상 모든 창조물 중에서 가장 아름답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자, 또 한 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입니다. 네, 최고의 걸작품이십니다. 어, 사실 이 최고의 걸작품이라는 이야기는 제가 이번 연도에 청소년들을 항상 만나면서 항상 이야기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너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이란다. 이 이야기를 이제 늘 했는데 여러분도 하나님이 만드신 최고의 걸작품이심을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네. 어, 저는 저번 주를 끝으로 이제 제주도 사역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월요일 이십육 일에 이십 명의 학생이 세례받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어, 귀한 열매를 맺는 것을 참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주까지 평택에 있는 은혜중학교 고등학교 어, 사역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어, 우리의 이 학생들을 보면서 현장에서 느끼는 것은 아, 정말 이 사역이 중요하고 소중하구나. 이 사역을 통해서 아이들이 결실을 맺게 되고 어, 예수님이라는 그 이름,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을 처음 접하게 되는 학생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사실을 저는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현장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했을 때에 아이들이 어, 그 이름을 듣고 나서 또 예수님이 그 사랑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듣고 나서 나오는 그 반응들이 이제 있습니다. 그 반응들을 볼 때 느끼는 것은 너무나 전율이 흐를 정도로 감사함이 넘쳐요. 아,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느끼고 있구나. 근데 이제 교회에 가면은 교회에 아이들이 없어요. 학생들이 없습니다. 대부분 학원 가거나 뭐, 어, 교, 그 가정에서 이제 가정의 일들을 어, 감당하느라 교회를 못 나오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학교 현장에 가서 그렇게 사역한다는 게 참 소중했다라는 생각을 더 하게 됩니다. 더 앞서서 제가 계속 이제 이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했던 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행복했다는 것이죠. 그동안의 학교 사역을 위해서 또 함께 기도해 주신 우리 바위샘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좀 전하고 싶었습니다. 어, 앞으로도요, 여러분 이제 끝난 게 아닙니다. <laughs> 앞으로도 이제 어, 안양에 있는 학교에 또 기독교 동아리가 세워지고 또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도 교회에서도 또 가정에서도 어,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지속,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지금 눈에 힘을 좀 주고 얘기를 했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정말 필요합니다. 어, 이제 이 학생들에게 이 복음이 전파되어질 때 이 학생들은 뭐 아직까지는 믿음이 연약해서 흔들릴 수도 있고 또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 상태에 있다 하더라도 성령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나님을 보게, 하나님을 발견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체험과 감동으로 믿어지게 해주실 것이고 또 회개의 성령에 의지해서 회개하기만 하면 성령님께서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늘 소망의 목적을 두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오직 나의 구원 되심을 고백하는 많은 학생들이 나올 줄 믿습니다. 이게 학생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번에 처음 열렸던 겨울의 그 월드컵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제 아르헨티나가 우승을 하면서 막을 내렸, 내렸는데 또 그 중에 우리 한국의 대표 선수 하면 또 손흥민 선수 아니겠습니까? 손흥민 선수를 키워서 어, 훈련시켰던 그 아버지 송은정 어, 씨의 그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손흥민에게 가장 중요시 여겼다는 것이 바로 기본기라는 거예요. 기본기.
이 기본기가 돼야 어떤 움직임을 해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어, 자세가 된다는 거죠. 여기 계신 분들도 보면 신앙의 어, 경력이 상당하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출발할 때 우리 가장 기본적인 모습이 무엇인가 다시 한 번 더 그 부분을 어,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하면서 하나님 어떤 말씀을 어, 성탄절 전전날에 <laughs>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까요? 라는 그 깊은 고뇌를 통해서 어, 믿음의 기본기가 중요하지 않겠냐라는 어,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믿음의 시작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다시 한 번 더 점검하시고 결단하시고 어, 준비하시는 우리 바위샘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믿음의 첫 출발이라고 하면 회개가 되겠죠. 어, 회개는 지금까지 자기가 방향을 설정하고 자기 꿈을 설계하면서 그 꿈을 실현해보고자 노력하면서 애를 썼다면 그 길을 하나님을 향하여서 방향 전환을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돌아서는 것이죠. 그때부터 그 인생은 지금까지 자기 인생을 자기 멋대로 설계하고 자기 꿈을 성취해보고자 애썼던 그 모든 것들이 참 어리석고 허황되었던 것이 허황된 것이고 부질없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 사람이 만든 종교가 아닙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모든 피조물을 통해서 자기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그릇으로 사용해 가시는데 그 중에 저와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실 계획이 있으셔서 나게 하신 줄 깨닫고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면서부터 내 마음대로 살 수 있는 인생이 아니고 목적을 두고 쓰실 계획 가운데 나게 하신 그분과의 만남과 그분의 뜻을 깨닫고 그분에게 합당히 쓰임 받는 것이 그 인생을 나게 하신 하나님 앞에서 가장 소, 소망적이고 성공적으로 사는 인생을 기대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종교들이요, 놀라지 마세요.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안 놀라시죠? 네. 사람이 만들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믿는 구원의 도리, 복음의 진리는 하나님이 우리가 지은 죄값을 죄 없는 아들을 보내셔서 대신 벌받게 하심을 깨달아 진실되고 성실하고 철저하고 완벽하게 회개하면 그 모든 죄는 예수 이름으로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의로워졌다는 자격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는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전지전능하심에 두려워서 스스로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잘못 산 지난 날들의 그 불신앙의 죄악을 용서받고자 회개를 서둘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거예요. 교회를 수십 년 다녔어도 이런 성령으로 회개케 하심의 과정이 없었다면, 또 진심으로 회개하는 일이 없었다면 죄송하지만 그분들은 그냥 교회를 다닌 거예요. 말씀이 성령으로 깨달아지게 하시는 체험과 감동으로 믿어지게 하심을 그 누가 회개하지 말라고 해도 막 말려도 회개가 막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고 예수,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의 용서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그의 중심을 보시고 그 믿어지게 하는 믿음의 진실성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의 용서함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에 이끌리게 되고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자기 의지와 결단과 노력으로 살았던 지난 세월들이 참 부질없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붙들고 의지하면서 매달리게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에 신앙 고백이 터져 나오도록 성령이 역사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깊이 아는 사람은 그 믿음의 뿌리가 아는 것만큼 깊어지기 때문에 사단이 어떤 형태로 위협하고 환난 풍파로 힘들게 괴롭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깊이 아는 믿음의 사람은 절대로 신앙이 흔들리거나 동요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내가 내 힘으로 지혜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단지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충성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 생활은 성령이 함께 하실 때 풍성해진다는 거예요. 이 신앙생활은 어, 세 가지 과정에 정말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을 성령으로 깨닫게 하심을 받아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보게 되는 교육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수요 강론해라, 수요 강론해라 아니면 뭐 주일 예배나 금요 철야 예배를 통해서 어, 또 교육을 받을 수도 있고 제자 교육을 통해서도 교육을 받을 수 있겠죠. 이런 자리에 참석하시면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두 번째는 그 소망적인 믿음을 생활 속에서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뭐 저기 호박나이트도 가고 뭐 술도 마시고 구름 과자도 먹고 폭력에 폭언에 찌들었던 이 사람이라고 할 때에 믿고 나서의 모습이 똑같다면 여러분 같으면 그 사람이 믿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예전에는 진짜 저런 사람이 다 있어. 뭐, 아우 정말 어? 보기만 얼굴만 봐도 막 답이 두 개야. 답답해요. 네. 보기만 해도 답답한 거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교회를 다니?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에 생활 속에서 증거하는 삶이 달라진다면 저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완전히 바뀌었네? 아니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지? 라는 물음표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궁금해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는 어, 시작할 때부터 확실한 진리의 기대감을 갖고 그 진리가 증거하는 소망을 붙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가 다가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새해가 되면 늘 먹는 게 있어요. 뭐죠? 새로운 마음을 먹습니다. 내가 뭘 하겠다라는 마음을 먹습니다. 근데 그 먹는 것이 소화가 너무 빨리 되는 거예요. 삼 일만 지나면 돼요. 그러면 그 다짐은 사라지게 됩니다. 벌써 소화가 돼서 밖으로 배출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에 이제 어, 그 지지난주에 나눠드린 그 봉사 체크표 있잖아요. 어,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하고 계신 분, 사람, 하고 계신 분들은 예, 잘하고 계시는 거고 박수를 쳐드릴게요. 근데 안 하시고 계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한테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어, 찬양을 못 불러도요. 우리 담임 목사님 간증 들으셨나요? 찬양을 잘 못하시는데 찬양팀을 세우셨대요. 본인을. 근데 엇박자로 뛰는데도 불구하고 그 안에 찬양의 기쁨을 또 체험하는 거죠. 해보고 싶지 않으세요? 아멘 하신 분들 저 이름 적어놔야겠다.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안 하신 분들은 이번 연도에 한번 새롭게 도전을 해보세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심을 한번 경험해 보세요. 내가 배워서라도 그 자리에 서겠습니다. 신청해 보세요. 그게 도전인 거예요. 주님을 찬양하는 기쁨에 함께 동참하고 싶다. 신청하십시오. 제가 뭐 신청을 강요하는 건 아닙니다. 도전을 드리는 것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세요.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할렐루야. 네, 경험하신 분들 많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지만 그걸 했다가는 다 무너지더라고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은 거예요. 그 자리에 한번 도전해 보시라. 예수님께서 인간을, 인간의 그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여러분 죄인의 그 발을 씻어 주시면서 자신을 낮추셨잖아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예, 말씀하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다 이루었다 하실 때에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온전히 희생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섬김 받아야 마땅한 분이 오히려 낮아짐의 자세로 섬기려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확실하게 깨달, 깨달은 그 보배로운 진리와 성령의 계시와 체험과 감동으로 믿어지게 하심을 받았다면 그 믿음이 우리에게 보장하시는 진리의 약속대로 하늘의 영원하고 신령한 소망의 기쁨을 위해서 믿음으로 산다는 그 신앙 고백이 우리 입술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생각으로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 모습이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믿음의 증거인데, 여러분 믿음의 증거, 하나님 나라를 어, 증거하고 하나님 말씀에 충성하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본문 이 절에 보면은 이 예수님과 모세를 비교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을 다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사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어, 요건이라고 말하면 충성일 것입니다. 자신을 보낸 이에게 충성을 다하는 것이 보냄을 받은 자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요건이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기자는 유대 출신 그리스도인에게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보내신 이에게 언제나 충성을 다하셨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들이 가장 공경하고 애정, 애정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모세를 비교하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요, 땅에 있는 하나님의 집을 다스리는 그 책임을 충성을 다해서 감당했습니다. 비록 뭐 개인적인 믿음에 있어서 실족하기도 했었지만 모세는 사도로서 끝까지 이 충성을 다했다는 거죠. 바로왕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누구 앞에서나 다 말을 했어요. 마찬가지로 그리스도께서도 모세가 여호와께 받은 임무를 충성스럽게 감당하였듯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위임받은 모든 임무를 충성스럽게 감당하셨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주님께서는 이제 어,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그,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게 말하노, 말하노라 라고 말씀하셨고, 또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에 보면 나를 보내신 이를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뜻대로가 아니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하고 행동하신다는 말이에요. 자의적으로 판단하거나 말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려는 자세가 주님의 행동 원칙이며 또 삶의 방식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 있어 가장 중요한 삶의 원칙이 있다면 그건 충성일 것입니다. 공생애 기간 동안 주님은 정말 어, 식사하실 겨를도 없이 맡은 사명을 감당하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새벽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셨고 병자들을 고치셨고 가르치셨던 모든 것이 그 충성됨을 아주 잘 설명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충성, 충성됨은 십자가 사건에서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 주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기도 속에서 그 우리는 주님의 그 충성됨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어찌 충성되지 않은 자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또 어찌 충성되지 않은 자가 십자가를 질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는 언제나 당신을 보내신 이에게 충성을 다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주님의 모습은 오늘날 주님에 대한 우리의 자세가 어때야 하는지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도전일 것입니다. 오직 충성을 다하는 것. 여러분, 주님께 충성을 다하고 있습니까? 우리 성도들은 주님께서 자신을 보내신 이에게 충성을 다하셨듯이 우리를 보내신 주님께 충성을 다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아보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신령과 진정으로 영생복락의 소망에 대한 확신이 있을 때에 우리의 생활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이제 있다가 없어질 세상 것들이 아무리 유혹을 하고 위협을 하더라도 뿌리치면서 믿음과 기도로 해결하고 극복하고 이겨야 하는 것은 하늘 소망에 대한 믿음, 믿어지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서 누리고 있는 소망의 기쁨과 또 만족한 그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그 넓은, 높은, 깊은 사랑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늘 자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 세상에는 우리에게 안락을 가져다 주는 것들이 다양한 모습으로 있습니다. 뭐 사람을 사람들을 말 한마디로 움직일 수 있게 하는 권력이 있고, 또 갖고 싶은 것은 뭐든지 가질 수 있게 하는 또 재물도 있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을 수 있는 명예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행복과 평안을 가져다 주는 것들이 여러 모양들로 있는데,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이런 것들은 영원한 것들이 아닙니다. 사라질 것들입니다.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들로 보이기, 보이지만 사실은 행복한 것처럼 보이게 착각하는 것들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시험을 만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전에 주님께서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던 일들을 잊어버릴 때가 간혹 있어요. 우리 눈앞에 우리를 삼킬 것 같은 태풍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사실 이 태풍보다 더 큰 주님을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태풍을 한순간에 잠잠하게 만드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걸 잘 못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의 능력으로 행하시는 일들을 가슴 깊이 새겨두지 않으면 이런 일들을 매번 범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큰 태풍 앞에서 우리는 주님의 그 왜 우리를 안 도와주세요 라는 그 무심함을 탓할 게 아니라요, 우리의 그 불신앙을 탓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 길은 이 모든 것들보다 오직 모든 만물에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일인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 그 길을 지금 걷고 있는 과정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그 길을 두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내가 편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어, 예를 들어서 회사가 너무 바빠, 바빠서 너무 힘들어서 교회에 나오는 것에 대한 협상을 하고 있지는 않는가? 일들이 너무 바빠서 내가 주님과 소통하는 시간을 줄이고 있지는 않는가? 여기서 더 줄이면 안 돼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 한 번 교회 오거나 아니면 세 번, 네 번 교회 오시는 분들도 있고 일주일 내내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얼마만큼 어떤 것을 더 줄여야겠습니까? 중요한 내용인 것입니다. 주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한다면 죽을 각오로 하는 것입니다. 죽을 각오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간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예배 시간, 또 함께 말씀 나누는 그 시간, 성도의 교제 시간이 참 중요한 거예요. 새 모임이 참 중요한 거예요. 그 시간마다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무너지기 쉽습니다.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요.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백 퍼센트 무너집니다. 주님과 함께한다면 백 퍼센트 승리합니다. 믿으십니까? 이 믿음이 더욱 견고하게 하시는 우리 바위샘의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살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밖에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면 신청서에 신청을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laughs> 도전을 드리는 거예요. 강요 아닙니다. 그런 마음을 자꾸 주시더라고요. 도전을 하십시오. 요번에 이천이십삼 년에 내가 한번 뭘 배워서라도, 내가 못하지만 배워서라도 한번 해보겠다. 제가 사, 살짝 스포를 좀 하면, 우리 여기 학생들이 있긴 한데 스포를 하면 아, 해야 되나? 그 이 학생부 안에 이제 계획을 갖고 있는 게 있는데, 어, 이 찬양팀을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 학생부 가운데 어, 사월부터 세울 생각이에요. 그러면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저희 선생님들이 돌아가면서 뭐 그냥 찬양팀 안에서 찬양을 할 생각이에요. 갑자기 뭐, 어, 뭐 수경 선생님이 드럼을 치고 해본 적도 없는데 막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거예요. 연습해서 하는 거예요. 왜 하냐? 우리 학생들한테 그런 도전을 주고 싶은 거예요. 할 수 있다. 그 자리를 섬기는 그 기쁨. 찬양하면서 내가 막 박자 나가고 막 엇박치고 막 사분의 사박자인데 사분의 삼박자 치고 있고 난리가 나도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기쁨을 가르쳐주고 싶은 거예요. 아, 이거 약간 스포가 되는, 너, 비밀이야? 알겠지? 네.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길을 지금 얼마만큼 갔는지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교회에서 내가 교회 생활하면서도 내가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들, 지금 청년들은 사실 과도하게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두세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안 하시던 분들이 일어날 때가 된 거예요. 할렐루야.
립싱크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마스크를 빨리 벗는 날이 다가와야 돼요. 예. 예. 그래서 교회 일을 할 때 같이 서로 그 기쁨을 누리면서 나누면서 교제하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저희 당장 이사 가야 됩니다. 아멘 하셨습니다. 예. 예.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거예요. 그 자리 가운데 섬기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 섬김의 자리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할렐루야.